와인 같은 거 사서 가게 가서 먹을까? 맛있는 거 사가지고. 와인 그 달, 달달한 거.
좋아, 좋아. 밥을 먹으러. 배고파, 배고파.
뭐야?
나는 셀럽이 될 거기 때문에 내 얼굴을 찍겠어. <laughs> 이번 맛집은 언니가 소개하는 맛집이기 때문에
지금 가는 곳은 짠내 투어에서 나오는 박미연수가 인생 맛집이라고 하는
길을 알아보지 않고 일어났어. 거길 갈 거예요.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언니가 길을 못 찾고 있어요. 헤매고 있어요. 나도 여기 어딘지 몰라.
하필 이게 문화횡단이 워낙 많아서. 어.
어디예요?
우선은 저기, 저기 찾길을 건너서 절로 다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고 하네요.
기대됩니다.
슈.
<laughs>
<laughs> 자, 이제 홍콩에
아, 맞다. 우리 에, 에그타르트 샀는데. 어, 저희 에그타르트 샀어요.
얼마예요?
한 개당 구 달러씩 십이 달러, 십구 달러.
십팔.
아, 십팔 달러. 이런 십팔 달러. <laughs> 십팔 달러.
십팔.
지금 당장 먹고 싶은데 차가 길거리에서 따뜻하게 먹어야 되는 건가?
지금 먹을까? 따뜻할 때? 음.
차가우게 먹는 게 아니라?
어, 길 건너고.
<laughs>
에그타르트를 샀거든. 아, 여기 밥 먹는데요?
이, 여기 정철 옆이에요.
음, 언니가 찾은 것 같아요.
사실 아니, 모르겠어.
언니? <laughs> 아, 너무 더운데 아침에 일찍 도착해가지고 체크인을 못해서.
맞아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비가 내려가지고 조금 열기를 살짝 식혀줘가지고 또 해도 그렇게 막 뜨지도 않고 구름이 어느 정도 해를 가려서 덮게 해줘서 괜찮은 거.
맞아. 지금, 지금 계속 비가 왔다가 그늘, 그늘졌다가 해가 떴다가 그러는 중.
그래서 화장도 못하고 입술만 겨우 발랐어요.
못하고 저 지금 양치를 못했어.
탑시크릿을. 나 티비 나온대. 여기 여기 여긴 것 같아.
아!
아, 여기 여기 맞아 맞아 여기.
찾았어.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완전 찾기 힘들게 했었어.
잠시 앉읍시다.
잠깐 앉아서. 근데 여기 조명이 되게 예뻐가지고 얼굴 예쁘게 나와.
오. 근데 난 노메이크업으로 눈 다 날라갔네.
나도 노메이크업인데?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여기 맞다. 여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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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치, 그치. 진짜 먹어도 되지?
이거 먹어보지.
그래? 뭐야?
전병 같은데
오, 김 펄펄.
뭔가 쌈장 맛 나는 것 같구만.
지금 밥을 먹고 나왔고, 잠깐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민망. 한국인 만나면 민망. 이제 어디를 가냐면 란퐁유엔 토스트, 토스트랑 밀크티 먹으러.
토스트? 토스트, 토스트? 오, 어, 밀크티가 너무 먹고 싶었어. 지금 딱이야.
그치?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계속 후식으로 먹자고.
어, 어, 딱이야, 딱.
자기 다 내려왔으니까 다시 길을 건너. 아까 우리가 일로 올라왔지.
어, 어.
그럼 다시 내려가니.
근데 뭔가 잠깐 사이 햇빛이 쨍쨍하면서 다시 사람이 늘어난 듯한.
어, 그리고 저 아까 전에 어, 아, 여기 보면 이렇게 타이청 베이커리, 에그타르트.
아까 그 애들 다 됐다.
아, 이게 지금 셀카 모드여서 글씨가 거꾸로 나오네.
아, 글씨 뭐, 어차피 글씨 모르잖아.
어, 괜찮아.
<laughs>
그냥 보세요.
그림만 보고 찾아가는
저기 저 초록색 민트색이 타이청 베이커리. 어떻게 찾냐면 여기 바로 러-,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면 저기 러쉬 있죠? 러쉬에서 바로 그냥 쭉 앞에 오면은 타이청 베이커리 여기 짠. 이렇게.
있어, 밀크티?
어, 어, 여기 봐봐. 얼음 동동 토스트가 이렇게 밀크티. 저희 지금 커피를, 에, 밀크티 만드는 거. 언니 들어가래. 아,
너희들 큰일 날 뻔했어, 정말. 먹는 데도 많아.
이거 한번 그냥 먹어볼까?
잘라볼게.
오, 안에 뭐가 있어. 토스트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찍고 있어?
응. 그 안에 보면, 뭐지? 다 먹어볼까요?
어, 시럽 내가 먹고 싶은데.
알겠어.
내, 내, 아, 내.
시럽을 얻었어. 빨리 뿌려줘.
아이스티 먹을까?
좀 씁쓸한데 시원하니 시럽 뿌린 걸 먹어봐. 시럽 뿌린.
어때요?
이렇게 뿌려야 돼.
더 뿌려야 돼?
뿌리니까 약간 단짠단짠.
음!
단짠단짠.
단짠 단짠. 음.
꼭 시럽은, 수업은 꼭 뿌려야 돼. 음, 시럽 뿌려야 돼.
맞아.
맛있다. 단, 약간 프랑스 떡처럼 단짠으로 막
어, 아, 시럽 뿌린 게 훨씬 맛있다. 저거는 뭐야?
고추기름, 설탕 이런 거, 어, 난 괜찮아.
아, 이거, 이거. 설탕. 여기다 설탕 뿌려 먹을까?
<laughs> 너 이거 시럽 넣어서 먹어.
나 좀 여기다 넣어 먹는 거 맞아? 이상할 것 같아.
唉，唉，你都唔使飲啦，你都杯嘢都，
너?
<laughs>
你落呢啲啦嘛。
네.
혼났어. 우리 이제 지금 카오키 갈 거거든요. 근데 카오키도 그 그냥 동그란 테이블에 그냥 비면은 무조건 사람들 다 앉혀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
아, 우리 밥 먹으러 가는구나.
아, 그럼 어디 갈까?
우리 지금 탄탄면 먹고 또 방금 누들이랑 그거 토스트랑 밀크티 먹고 또 삼 차로 밥 먹으러 또 가요.
<laughs> 그럼 이거 이따 먹을까? 지금 숙소 갈 거 같아.
아니, 가자, 가자, 가서 먹어보지 뭐. 먹고 싶자.
왜냐면 맛이 없을까 봐, 그러면.
어.
아니, 그 카오키의 맛을 우리가 느끼지 못할까 봐.
아, 그러면 좀 이따가 씻고 와서 먹자.
그럼 지금 숙소로? 어?
버블티 같은 거 없다, 버블티?
버블티는 여기는 모르겠다.
아니면 과일을 좀 사서 가자.
아니면 아까 아이스크림 먹을까?
어. 아니, 그냥 가자. 좀 이따가 여기 먹고 아이스크림 먹자.
어, 그러면은 갈 거면 절로 가자. 우리 그냥, 그래. 그냥
가면서 그냥 과일이나 주전부리 좀 사서 씻으면서 좀 먹어요. 지금 눈화장도 하고 싶고. 어, 양, 어, 개운하게 목욕 재개를 하고 싶어요.
양치를 너무 하고 싶어. 아, 저기를 다시 지나가야 하네.
아, 진짜? 밑으로 내려가서 못 지나가?
<laughs> 와, 여기는 완전 시장.
여기서 과일 같은 거를 좀 살까?
여기 지나가 볼까?
아보카도도 먹고 싶다.
우리 내려갈까, 일로?
아보카도 먹을래? 아보카도 안 좋아하니? <laughs>
생으로는, 우와, 복숭아 먹을까? 이거는 이렇게 밖으로 찍어야겠다.
어.
자, 여기는 시장에 왔는데, 오, 사람 너무 많아. 사람 너무 많아서 지나갈 수가 없는데? 와, 여기는 과일. 와, 이거 수박 귀여워. 그, 다, 어.
이거 먹으려면 네가 서로 아, <laughs>
<laughs> 맞아. 어, 언니가 좋아하는 망고도 있네.
근데 이거 이십 달러야.
망고.
심지어 망고 하나에 삼천 원 주고 샀어요.
언니 망고 먹고 싶으면 먹어.
이것도 미니 망고가?
아, 이게 미니 망고.
손가락. 비교돼 보이지?
아, 감자같이 생.
콩 진짜 커.
자, 이거는 언니 개인 용돈으로 나가는 돈입니다. 얼마냐고요?
얼마냐고요? 삼십오.
얼마냐면 오, 오천 원입니다. 근데 엄청 커요.
어, 진짜 이거 몇 배야, 몇 배. 그리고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사람 얼굴만 해.
이 왕망고.
오, 진짜 커.
진짜 얼마나 큰, 근데 솔직히 더 큰 거 고르고 싶었는데 지금 당장 먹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비교를 보여, 보여줄게.
음. 왜냐면 저희가 이거 근데 오천 원에 이 정도면 우리나라에서는 한 얼, 얼마?
짜라란 짠.
오천 원에
짠. 얼굴만 해요, 이거.
어, 내 얼굴 좀 커요?
보통 아보카도.
아보카도도 샀어?
보통 아보카도. 그 정도 사이즈 비교해보면 진짜 대박.
얼굴이랑?
그 정도? 먹고 싶다, 언니.
언니, 여, 언니가 산 데가 더 싸다. 아까 거기가 삼십인데 여기는 더 작은데 일로.
어. 뒤에가 약간 시커멓긴 했지만 뭐 까서 맛있으면 된 거고.
맞아. 일로 해서 그냥 아예 내려가 버릴까?
좋아, 좋아. 재래시장 좋아, 좋아.
지금 저희가 사실 계획 없이 지금 돌아다니는 건데 너무 재밌어요.
야, 더위 먹은 것 같아가지고 얼른 조금 쉬고 싶어요.
얼른 이제 숙소로 가서 아까 저희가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숙소에서 체크인을 안 해줬어.
나에게 파워 냉방이 필요해.
그래서 짐만 맡기고 잠깐 구경하러 나왔는데 이제 다시 트램 타러 갈 거예요. 트램 타러. 사실 이렇게 계획 없이 다닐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지금 홍콩에 온 세 번째 와서.
저만 처음.
<laughs> 어때요? 지금 재미, 재밌어, 언니?
재밌는 것보다도 힘들어가지고.
우리는 일단